누누는 주로 태불방 기반의 탱 build를 가는데요. 에이피 build는 딜이 잘 나오기는 하지만 물몸의 뚜벅이기 때문에 object 타이밍에 죽으면 안되는 jungler 특성상 에이피 build를 가기 어렵죠. 하지만 rework된 심령투사기와 함께라면 얘기가 다릅니다. 바로 build 소개를 하자면 일 코어는 영겁의 지팡이를 고정으로 갑니다. 정글 에이피 누누에게 이거만한 일 코어템은 없습니다. 다음에는 황금 장화와 헤르메스 중에서 상대 조합을 고려해서 가지고 이 코어는 심령투사기를 갑니다. 이후 신발 강화는 가구 일, 삼 코어는 누누에게 좋은 쿨감과 이속을 모두 주는 우주의 추진력을 가고 사 코어는 라바돈, 오 코어는 이번에 rework로 정령의 형상에 있던 회복, 보호막량 증가가 붙은 워모그를 갑니다. 메인 룬은 여진, 난입, 빈강, 감전, 어수 중에서 취향껏 고르면 되지만 난입이 여러모로 쓸모가 많기 때문에 난입을 추천합니다. 보조룬은 불요불굴, 재생의 바람, 과잉성장, 깨달음을 가집니다. 스펠은 정글이기 때문에 강타는 고정이고 나머지 칸에 점멸이나 유체화를 넣어주면 되는데 눈으로 무쌍 찍을 때나 W와 연계하기 좋은 유체화를 추천합니다. 바로 실제 게임 영상으로 가보시죠. 카정을 당하면 여러모로 머리 아프기 때문에 blue의 ward를 받고 시작합니다. 초반 jungling 동선은 레드, 돌거북, 칼날부리, 늑대, blue, 두꺼비, 바위게 순의 full camp 동선이 일반적입니다. 이번 판은 bottom 상황이 급해 보여 먼저 달려갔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kill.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순풍지대가 중단 공격로에 생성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위게도 마저 먹어주고요. 괜히 한번 시비도 걸어줍니다. 볼베가 못 먹은 아랫 바위게도 맛있게 먹습니다. 핑을 찍어주는데도 케일이 안 빼네요. 다행히 케일의 기막힌 궁 타이밍과 야스오의 플실수로 역갱에 성공합니다. 첫집에 바로 일 코어 영겁의 지팡이를 뽑아주고 jungling을 합니다. 진 혼자인 줄 알고 들어갔다가 말파도 있어서 빼주고 돌거북이나 한입합니다. 진과 말파가 모두 궁을 쓰면서 캐틀이 죽었지만 말파도 빠르게 잡아주고 다이브에서 진도 잡아줍니다. 누누 상대로 소룡은 leash에 불과합니다. 이제는 누누를 보기만 해도 궁으로 도망가는군요. 모란검 야스오는 코어템이 하나가 차이나도 이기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아무 생각 없이 싸운 건 아니죠.
전설적 제압되었습니다. 전설적인 적 포탑이 파괴. 아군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처치했습니다.